16시간을 꼬박 굶었는데도 왜 몸무게는 그대로일까요? 많은 분이 도전하는 간헐적 단식. 그런데 최근 독일 연구팀이 이 단식법의 충격적인 함정을 발표했습니다. 독일 당뇨병 연구센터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8시간만 식사를 하더라도 총 섭취 열량이 평소와 같다면 다이어트 효과는 사실상 제로에 가까웠습니다. 인슐린 민감성이나 혈당 지표에도 의미 있는 변화가 없었죠. 그동안 간헐적 단식으로 살을 뺐다는 사람들은 단식 시간 자체보다는 식사 시간을 줄이면서 자연스럽게 전체 먹는 양이 줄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즉, 핵심은 시간이 아니라 칼로리였다는 거죠. 다만 식사 시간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에는 영향을 줬습니다. 밤늦게 식사하는 그룹은 생체 시계가 약 40분 늦춰지고 수면 시간도 늦어졌는데요. 살은 안 빠져도 생체 리듬은 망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체중 감량을 원한다면 언제 먹느냐는 시간표보다 무엇을 얼마나 먹느냐는 에너지 균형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굶는 시간만 믿고 폭식하는 건 금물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의 정석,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